소리가 그냥?
언니 지난주도 타셨어요?
어저께 탔어, 어저께. 지난주엔 안 탔고, 어저께 탔어.
아, 어제 따뜻했죠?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어저께.
어?
따뜻해가지고.
나랑 할 똑같은 헬멧이다.
내일도 따뜻하더라고요.
어, 맞아. 내일까지 따뜻하고 월요일에 비 온대.
네.
야, 니네 왜 찍기만 하고 안 올려? 안, 시작 왜 시작 안 해?
모르겠어요. <laughs> 연습 중인 것 같아요, 주부가.
어머, 충분히 저 잘하더만 뭘 연습을 이렇게 오래 해.
갑니다.
네. 진짜?
쫓아오세요. 가다가 아무데나 들어갈 겁니다.
어우, 씨피 사백. 와, 완전 새 거다.
네.
어, 차 많다.
잡고 나가야겠다.
어, 천천히 하나씩 나오면 될 것 같은데요. 빨리 빨리는 안 가서. 나왔습니까?
전 나왔어요.
네, 다 나왔어요. 네, 그러면 또 가겠습니다. 네. 빨리. 음, 그래.
추운데 갑자기 날씨가 없어졌어.
안 추워, 안 추워. 우리 두 달 전에 마지막에 왔을 때보다 훨씬 안 추워.
아, 아, 그때는 추웠죠. 네.
그때 장난 아니었어.
아,
이제 똑바로 못 가겠더라고.
맞아.
그러니까.
앞에 차 막힌다.
어, 그럴 수도 있겠다.
아,
아, 여섯 명까지 괜찮지 않아?
지금 육 인인가요?
여섯 명인 것
어, 육 일.
아,
같은데?
안 돼. 갑니까?
네.
와, 나 극한 체험했다. 와.
<laughs> 와, 언니 근데 잘하시네요, 이제.
우와.
진짜.
아니야, 나 너무 뻔했어.
<laughs> 어,
신호.
와.
밥을 어디서 먹나?
아까가 맘에 드는 데 들어가.
마음에 안 드는데. <laughs>
<laughs> 뭐가 맘에 안 드는데? 뭐. 말을 해봐. 뭔데, 뭔데, 뭔데.
아니, 칼국수가 마음에 안 드는데, 나. <laughs> 아, 내가 뭐 먹을 거야?
아, 그럼 뭐?
이게 뭐 먹고 싶나? <laughs> 이거야?
네?
뭐 먹고 싶냐고.
저요 칼국수요.
<laughs>
<laughs>
칼국수 먹어야겠다.
<laughs> 뭐야, 숙여바로 듣고.
<laughs> 여기 뭐 다른 거 많이 없어요?
귀찮아서. <laughs>
없어. 칼국수밖에 없어.
그쵸?
괜히,
거기 아무것도 없어.
괜히, 괜히 꼬장 부려. 나이 먹고.
<laughs>
그렇지, 그냥 꼬장 부려봐야지. 안 맞나? 할인이라고 그런 게 안 맞나?
왜 안 맞겠어? 맞추려면 다 맞춰야지.
자, 여기부터 이제 칼국수집이 있는데 어디로 갈까나?
어.
동생아 뭐야 너.
오.
어,
아무도 손 안 흔드네?
어, 괜찮아.
일단 이런 호객행 하는 데는 안 갈 거야.
먹을 데가 많네.
<laughs> 그것도 꼬장 아니야?
아니야. 일단 안 가. 거기 기름도 강하게 조심해.
내가 보니까 오늘 원형이 없- 없으니까 우리 와이프가 <laughs> 공격하는데, 해강이 형?
어. 아, <laughs> 내가, 내가 그랬어? 그렇다면 미안.
해줘야지. <laughs> 아니, 아니, 왜 안 가는 거야? 이씨.
아니, 혈관이가 맷집이 좋아.
<laughs> 타격감이 있죠, 형님이.
어.
<laughs>
아이 새끼 진짜.
새끼야.
아, 여기 가자. 마음에 든다.
여기 피싱 매니저?
아니, 그렇다. <laughs> 아니, 왜 나한테 왜 그래 진짜.
<laughs> 맛있겠다, 피싱 매니저.
네, 차 냄새가 마땅치가 않나.
가볼게요.
음. 일단 우리는 주차가 돼야 돼. 그래서 주차할 수 있는 데부터 막 무조건 와야 돼 먼저.
여기가 경사가 져가지고 이렇게 될게요.
어, 어, 그렇지, 그게 낫, 그게 낫지.
네.
<laughs> 그냥 너 이렇게 세워도 돼. 다 끝까지 안 들어가도 돼.
어,
가로로 드세요.
여기로 올 수 있나?
어, 어,
맞아.
많이 나왔다 진짜.
물론 헬로모토 장난, 장사, 장난 아니게 잘 되겠는데.
어, 오늘 사람 많겠다.
Mesh intercom. Open mesh. 채널 일.
들리지 않아?
어?
들리지?
안 들렸어.
음, 그래.
또.
학교 거기 한 번도 안 가봤어?
네, 저 오늘 처음이에요.
어.
어우. 준무 로드 사주나?
내가 너도 볼게.
오케이.
됐어.
갈 수 있을까? 어, 어, 오케이.
응, 가.
아까보다 따뜻해졌다.
어.
아이야. 준무 피부가 좋아진 것 같아.
나?
어.
뭐, 뭐 했다?
몰라. 칼국수 먹어서.
어?
칼국수 먹어서.
뭐, 내비 찍었나?
예, 쭉 직진이던데요?
네.
어,
찍었습니다.
네.
와, 근데 날씨 따뜻해지니까 진짜 탈만하네요.
맞아. 너무
손,
어, 너무 좋아요.
좋다.
손발만 안 시려워도 진짜.
아, 하늘만 좀 더 맑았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.
오늘 미세먼지 나쁨이래.
그죠?
어.
차 나오겠다.
욕심이, 욕심이 끝도 없어.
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
오토바이 탈 때 하늘이.
어, 이게 뭐죠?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어우, 룸이 멋있어. 뒤에서 딱 해줬어.
<laughs>
<laughs>
이거 그때도 이리 갔나? 이 사람들은?
그때는 이 길 아니에요.
땅길이었지, 그때.
예, 그때 우리 그 갈비집 갖고 가고 아예 시골길로 갔죠.
어. 아, 그렇지.
예.
아,
저기에서 나가서 여기서 길로 합류했잖아.
맞아, 맞아. 끝났구나.
기억 안 나?
기억나요?
어. <laughs>
<laughs> 되게
기억나네요!
친절하셔.
진짜 원의가 없으니까 내가 막 공격하네.
<laughs>
확실히 모양은 씨지가 이쁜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
그래요?
저게 시도 같아서 예쁜 거지. 집 큰 사람이 타봐.
제가, 제가 이따 한번 타볼까요?
준거 같다면은.
아니, 그러지 말아줄래? 제발. <laughs> 자꾸, 자꾸 그 수거 씨지에서 자꾸 이상한 것들 시키지 말아줄래?
<laughs>
제발. 거기 차 있는 데 있죠.
여기 이거네, 이거.
네.
헬로모토. 오른쪽에.
어.
표지판 있는 거.
알았어, 알았어.
아, 여기네. 어, 무서운 거, 뒤, 아, 뒤에도.
어, 그만, 어, 어, 그만 가, 그만 가. 안 돼, 안 돼.
어, 할리, 할리, 할리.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
그거 인성, 전부 인수 못한다, 그거는.
어, 어,
어디다 대야 돼, 나는?
어, 저건, 저건, 저건 안 돼.
<laughs> 이 앞에 거는 가능하겠다, 야.
어.
<laughs>
저기다 대야 되겠다.
찍었어.
일로 와.
저쪽에도 되겠다. 굳이 저기 안 돼도.
와, 날씨 너무 좋다.
아, 옮길까요, 절로?
안녕하세요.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.
앞으로 가려고 말이야.
빼게?
어, 여기서 차, 딱 세워, 여기 세우면 좋잖아.
왜, 할리 뒤 안 돼?
그래서 스톱,
<laughs>
해봐. 아니, 나, 나, 나가시면은 빼줘야 되니까.
스톱.
어, 조금 앞으로 빼시겠지.
아니, 여기, 여기, 그냥 저기 옮겨놓게.
네.
귀찮죠.
아니, 아니에요.
<laughs>
됐어.
절대 뭐, 저 할 일이라서 뚫어서 그런 거 아니고.
할리라서 그런 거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아, 앞으로 다 빼실 거를 뭐.
어? 야, 뭐야?
절대 뭐, 저 뚫- 뚫어서 그런 거 아니야.
<laughs>
자꾸 내 거를 구석탱이에 놓고. 야, 나도 씨지야! <laughs> 내 씨지를.
어. 아, 이 정도인데. <laughs> 이 정도인데. 칸이.
아, 웃겨.